오빠가 만든 볶음밥.
어제 김밥 남은 거에.
김밥 남은 재료로.
음.
주아가 좋아하는 도너츠. 밥 한 숟가락 먹고 씹고 있는 우리 딸. 응, 알겠어.
씹긴 씹어야 된다.
지금 25초 지나고 있어.
어, 어.
32초.
생각보다 힘들어, 이게.
어, 맞아. 힘들어.
다 먹었는데?
40초.
잠깐만, 내가 표를 끊었는데. 아,
응. 뱅크시 사진.
음. 어떤 게 나을까? 이런 프린팅도 예쁘고, 그다음에 여기 이것도 메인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여기 메인 이것도 있긴 한데,
응. 그래, 그것도 괜찮은데. 응. 로고가 더 예쁜 것 같다.
이거 로고?
이름. 응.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 사이즈?
응.
여기서 사이즈가 L이 100에서 105래.
응.
그러면 그게 여기 있다.
오빠 여기 뒤에 있다.
아, 여기 있다. 그러면 맞지, 이거 맞지?
응. 이거 하면 되겠다.
괜찮다, 이거.
아이고.
여기.
응.
고르셨을까요? 그러면 여기 대고 문지르셔서 우리 스텐실 기법이라 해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내면은
음.
음.
이렇게 작품이 만들어지거든요. 저희 여기 도장 드릴게요.
그럼 이 위에 색깔 부분은 나중에 이제 저 색깔로 하는 거네, 그냥.
네, 여기 도장으로 이렇게 스텐실 찍듯이 하시면 되고요.
아,
보통은 남자는 이제 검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스텐실 하시면 되거든요.
음.
한번 해보실까요? 요거 잉크 좀 넣어드릴게요.
음.
좀 잘 나오게. 네, 해보시면 되세요.
꽉 눌러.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시키면 돼요.
안 움직이게 하는 게
네.
음.
이 정도만 하면 되겠어요?
한 번만 더.
밑에 한 번만 더 찍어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요거 한번 뗄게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
와,
네. 되게 꼼꼼하게 깨끗하게 잘했는데요.
오,
네.
네.
친구, 그럼 이제 여기 꽃 색깔 보이시죠? 원하는 펜으로 꽃을 찍으면 되는데 여기 잉크가 덜 말라서 손 조심해서 이렇게 찍어주세요.
음, 음,
잠시만요. 이 방향으로 해서 찍어볼까요?
음.
잉크 안 묻게 조심조심.
아, 그런 식으로.
색깔.
와,
포토존도 있네.
어, 저 여보가 찍어줘야 돼. 내가 찍을까?
어, 내가 찍어줄게.
어, 내가 찍을게. 아, 잠깐만.
괜찮아.
음, <clears throat>
와, 맛있겠다, 찹스테이크.
먹어봅니다.
응, 먹어봐봐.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소스 내가 만든 거야.
음. 자, 보여줄게.
응, 와, 응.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오, 뒤에가 예쁘네.
괜찮지?
어. 길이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딱 적당하다, 사이즈가.
음, 괜찮은 것 같아.
어, 응.
괜찮아.
잘 샀네.
거기서 산 거 치고 괜찮은 것 같아.
응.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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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
베리, 베리, 베리. 아빠는 꼭 원숭이 모양 같은 비숑이다, 그치?
음,
너는 뭐야? 별이 있어?
나 이거 바다.
바다의 불가사리?
응.
코만 그려도 강아지 같다.
음.
근데 귀가 원숭이 같아, 그치? 기툭튀로 해버리니까.
베리 미용이 그렇게 되다 보니.
응.
얼굴 안 나오게.
와, 좋았고. 그라데이션으로.
근데 혹시나 망하면 어떡해?
좀.
아, 이건 투명한 거야.
아니, 그래도 망하면 어떡해? 엄마가 책임질 거야?
응.
어떡해?
500원 줄게.
100원 갖고는 안 되지. 내가 얼마나 힘든 게 만들었는데.
안 돼? 그래?
1,000만 원 줘야지.
에헤. 우리 베리네. 아, 귀여워. 어? 원숭이네? <laughs>
귀여워.
베리야. 우리 베리. 베리 일로 와봐. 일로 와. 누구 오는 거 알아차렸나 보다.
왜?
베리 눈빛이 달라졌어.
달라졌어?
응.
대박이지? 땀?
계란 후라이 진짜 탱글탱글하지?
음.
오빠 뜨거울 텐데?
음.
맛있어?
음.
응.
한 번에 먹으면 맛있어 또.
아, 그래, 그건 그래.
음. 음.
뜨거워, 뜨거워.
음. 베리 거
응.
어때요? 맛있어요? 주아는 맛있어?
응.
음.
그렇게 된 줄 이거 다 잘랐잖아.
아, 그랬구나.
응?
이거 지금 만들었어.
아이고, 그랬어? 이야, 진짜 잘 그렸다. 대단하다. 이 대단하게야.
응.
대단하네. 자, 깔끔하네.
괜찮죠, 아버님?
아,
어.
어디?
처음에는 이렇게 깎기 힘들면 요래 봐라.
아, 음, 음.
요래 얇게 깎아야 된다고. 얇게 요래. 어?
그래, 그게 잘 안 돼. 손이 아파.
요래 요래 요래.
음,
얼마나 얇아.
그러네요.
이거 한번 뽑.
이렇게 잘라서 나는 칼질을 잘 못하니까. 이렇게 복숭아를 준비하고 설탕 한 컵을 여기에다가 부어주고, 그 다음에 물을 2컵을 넣을 거야. 1대 2거든?
아, 그 정도만 넣으면 돼?
그래서 물을 여기 한 컵을 붓고 또 한 컵을 부어야지. 그리고 끓이면 돼.
음,
7분 이내로 끓이는 게 중요하대.
음,
안 그러면 너무 흐물흐물해져서 먹을 수가 없대. 요새는 인터넷 찾으면 다 나오니까. 이 정도? 끓여볼게.
얼마나 해줘야 되는데?
이건 한 1, 2분 해주면 되고, 복숭아는 한 7분 정도 해주면 되고.